응? 버섯 맛있어.
좀 맛있어?
응.
많이 먹어.
응.
많어.
연두부는 왜 이렇게 먹는 거야?
숟가락으로 퍼먹어봐. 숟가락으로 엄청 잘 퍼진다.
어, 그래? 응? 대버섯. 음. 어?
응?
고기 안 뜨거운데?
고기 안 뜨거워?
응.
물 줄까, 우유 줄까? 응?
어우.
응?
음.
우유 줘. 무슨 반찬이 제일 맛있어?
어, 저는 버섯이랑 시금치랑 고기, 연두부가 맛있어.
아, 다 맛있어?
응.
다행이네. 아, 저기 숟가락으로 먹어.
음. <laughs> 냠냠냠냠.
국물 이제 식었겠다. 그래도 후후 불어 먹어.
응? 응.
괜찮아?